자, 고양 실내체육관입니다. 고양 오리온과 인천 전자랜드의 사 라운드 경기가 펼쳐지고 있고요. 이제 이 쿼터로 접어들겠습니다. 자, 일단 어, 에런 헤인즈가 돌아온 어, 오리온이고 그 어떤 효과를 일 쿼터의 막판에 좀 예, 제대로 지금 맛을 봤습니다.
네, 또 이게 장재석 선수가 또 리바운드 싸움에서 아주 잘해주는 모습이고요. 또 헤인즈가 본인이 스틸을 하고 또 본인이 마무리까지 하면서 기분 좋게 일 쿼터를 마무리하는 오리온스였습니다.
예. 어. 예. 예.
반면에 전자랜드는 오리온에게 무려 일 쿼터에 이십구 점을 허용했다는 거는 그만큼 수비도 잘 안 됐고 오리온에게 좀 쉬운 공격을 많이 내줬다는 얘기겠습니다.
예. 예, 사실 이 일 쿼터 초중반부까지만 하더라도 상당히 지금 어, 팽팽했었는데
네, 지금은 또 유도훈 감독에게 테크니컬 파울이 전해지는데요.
어. 자, 이 쿼터가 시작하기 전에 지금 벤치 테크니컬 파울을 지금 예. 지금 유도훈 감독으로서도 지금 예, 이유를 지금 묻고 있는 것 같은데, 야, 하지만 김동욱 선수의 자유투가 안 들어갔네요.
네, 유도훈 감독, 네.
김동욱 선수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요. 일 쿼터 충분히 잘 치렀습니다.
어떤 좀 어떤 글쎄요, 부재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의사소통에. 자, 이렇게 양팀의 이 쿼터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오리온은 바셋과 최진수, 허일영과 김동욱 그리고 에런 헤인즈까지. 전자랜드 빅터와 강상재, 정영삼, 박찬희 그리고 아이반 아스카입니다. 김동욱과 정영삼인데 지금 한 바퀴 도는 과정에서 자, 정영삼 선수의 지금 파울이 선언됐어요.
정영삼 선수가 김동욱 선수의 post up 수비를 하면서 이제 팔을 쳤기 때문에 파울이 주어졌네요.
네. 네. 자, 오리온의 입장에선 참 쉽지 않은 이 쿼터가 됐습니다. 허일영이 받자마자 던집니다. 뱅크 샷 실패. 하지만 전자랜드 볼로 선언됩니다. 박찬희가 좌측 다시 정면 정영삼 커스버트 빅터 골밑으로 주는 과정에서 휘슬을 냅니다. 자, 아이반이 볼을 잡기 전에 파울이었는데
아스카 선수가 볼을 잡을 때 김동욱 선수가 뒤에서 무릎을, 무릎으로 밀고 있었기 때문에 파울이 주어졌습니다.
예. 네.
정영삼. 자, 다시 빅터에게 두 명이 둘러싸였는데 아스카가 마무리를 잘 지어주었습니다.
지금도 빅터 선수가 본인이 볼을 갖고 있을 때 오리온의 더블 팀을 미리 준비를 하고 예, 예측을 하고 아스카 선수를 아주 잘 봐줬고요.
아, 예,
아스카 선수가 또 왼손으로 상대의 블럭을 피하면서 아주 메이드를 잘해줬습니다.
예. 자, 왼손으로.
아무래도 오리온은 빅터 선수와 아스카 선수보다는 본인들이 post up 수비가 조금 약하다는 걸 알고 오늘 post up에 볼만 투입되면 일 쿼터부터 아주 더블 팀 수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에런 헤인즈 붙여놓고 던져봅니다만 실패. 긴 패스 아스카 올라가지 못하고 한 템포를 쉬고 득점입니다.
자, 지금 또 아스카 선수가 득점 이후에 또 심판에게 또 쓸데없는 또 talking을 했기 때문에 또 아스카 선수에게 테크니컬 파울이 주어지네요.
야, 예, 자 지금 예 다시 지금 이렇게 되면서 작전 타임이 요청이 됐고요. 자, 이렇게 지금 일단은 예, 아스카 선수가 한 템포를 쉬고 헤인즈를 앞에 놓고 득점을 한 다음에 자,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후에 지금 테크니컬 파울이 예, 선언이 됐고요. 자, 이렇게 양팀의 이 쿼터가 진행이 되고 있는 과정에서 자, 정순조 아나운서가 오늘 또 여러 가지 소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정확히 일 쿼터 중반이 지날 때쯤이었죠. 이승현 선수 림 밑에서 점프하고 착지하는 과정에서 빅터 선수의 발꿈치를 밟으면서 왼쪽 발목이 돌아가는 상황이 발생을 했는데요. 이 고통을 호소하면서 코트 위에서 일어나지 못했고 결국 들것에 실려 나갔습니다. 제가 확인한 라커룸 앞에서도 정말 고통을 호소하는 모습이 제가 보기가 좀 안쓰러웠는데요. 그래도 여러분들 조금 걱정은 덜으신 것 같습니다. 예, 확인해본 결과 발목이 부러진 것은 아니고요. 인대가 조금 늘어난 것 같다고 합니다. 일단 병원으로 가는 들것은 차, 지금 철수를 했다고 하는데요. 내일 정밀 검사를 실시한다고 하니까요. 모쪼록 아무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헤인 선수가 돌아왔는데 이승현 선수가 다시 부상에 빠진다면 오리온이 조금 더 난관에 빠질 것 같은데요. 이승현 선수 응원하시기 바랍니다. 중계석 나와주세요.
네, 이승현 선수의 좀 빠른 쾌유를 좀 빌겠습니다. 네, 다행히도 뭐 아주 큰 부상은 아니지만 예, 아, 예,
네. 네. 지금도 보면은 발목이 그렇게 세게 돌아간 것 같진 않은데 내려오면서 이승현 선수의 체중이 실렸기 때문에 또 이승현 선수가 굉장히 괴로워하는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고요.
네, 어, 예, 좀 충격이 좀 많이 컸을 것 같은데.
예, 아무쪼록 빠르게 좀 예, 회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승현 선수가 또 오리온스에서는 이렇게 보이지 않게 또 꾸준히 일을 아주 잘해주고 있거든요.
예.
오리온이 그래도 상위권에 꾸준히 랭크될 수 있는 거는 또 오리, 오리온의 이승현 선수의 몫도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승현 선수가 잘 치료를 해서 또 복귀를 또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예. 자, 빠른 쾌유가 어, 필요한 상황. 자, 패스를 잘라냈어요. 빼앗깁니다. 박찬희 여덟 점 차 뒤져 있는 전자랜드입니다. 다시 아스카 최진수를 앞에 놓고 지금은 파울. 자, 최진수 선수의 첫 번째 개인 반칙.
전자랜드는 본인들이 오리온스보다 post up에 반드시 강점이 있는 걸 알고 그 부분을 지금 계속 공격 시도를 하고 있고요.
네.
오리온은 그 부분을 또 막기 위해서 또 그만큼 더블 팀을 하면서 굉장히 두 팀이 아주 잘 맞서 싸우고 있습니다.
음. 예. 정영삼. 빅터가 직접 팠어요. 그리고 득점. 오늘 커스버 빅터의 첫 득점입니다. 자, 허일영이 그대로 던집니다. 석점 빗나갔고요. 박찬희가 빠져나옵니다. 다시 아스카 던지지 않고 들어가면서 한 손 짧았어요. 바셋이 달립니다. 자, 빅터가 막아세우고 있는데 공을 건져내보려 했지만 그대로 전자랜드 볼입니다.
바셋 선수가 재빠르게 본인이 속공을 시도했지만 또 빅터 선수가 굉장히 또 잘 막아내는 모습을 보였고요.
네.
바셋 선수가 조금 마음이 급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음. 자, 이렇게 좀 벌어놓은 점수를 어, 오리온의 입장에선 좀 잃을 수 있는 시간인데 정영삼 석점 실패. 자, 이번엔 천천히 건너온 바셋 김동욱. 자, 볼 다툼 과정. 자, 휘슬입니다. 자, 이렇게 정영삼 선수 다시 한번 어, 두 번째 개인 반칙.
오늘 두 팀이 mismatch를 이용한 양 팀의 post up 공격을 할 때 굉장히 수비 준비를 아주 잘해왔다고 볼 수 있겠네요.
예. 자, 헤인즈 조금 짧았어요. 자, 복귀 후 오늘 자, 첫 득점을 올렸던 헤인즈인데 자, 조금 낮은 패스를 건졌고요. 아스카가 다시 한번 득점.
어, 아스카 선수가 이렇게 하는 걸 보니 저도 중계는 아스카 선수의 경기가 오늘 처음인데 본인이 굉장히 몸싸움도 열심히 해주면 해주네요.
<laughs> 네. 예. 어, 여기서 최진수의 석점. 다시 달아날 수 있는 오리온입니다.
그러니까 참 아스카 선수가 뭐랄까요, 참 열심히 해주는 부분도 있고 결국엔 그게 또 득점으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네, 지금도 보면 몸싸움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 헤인즈 선수의 굳이 단점을 하나 뽑으라면 저렇게 몸싸움에 약한 게 또 인사이드 수비에 약한 게 헤인즈 선수의 단점이거든요.
예. 예. 네. 예.
아스카 선수가 그 부분을 아주 잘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박찬희. 다시 아스카 두 명에게 쌓였는데 빼주는 과정에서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아, 다시 아쉬움을 삼키는 전자랜드. 자, 이런 대체 외국인 선수 또 없습니다. 아, 일단 이 아스카 선수가 최근 세 경기 연속 이십 득점 이상을 보여주고 있고 메이스와 와이즈, 윌리엄스까지 아, 다들 참 팀에서 정말 보탬이 되고 있는 대체 외국인 선수들이에요.
이 선수들이 앞으로만 활약이 괜찮다면 다음 시즌에도 또 얼굴을 볼 수 있는 그런 외국인 선수들입니다.
어, 그렇죠. 예. 강상재와 박찬희가 주고받았고 다시 한 손으로 빠른 패스, 그리고 아스카 골밑에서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지금 박찬희 선수가 아스카 선수를 봐주는 어시스트도 굉장히 좋았지만 아스카 선수가 바로 오르지 않고 한 타임 죽여서 헤인즈 선수의 타이밍을 죽이고 올랐기 때문에 파울까지 얻어낼 수 있었고요.
예. 어.
자, 보시죠.
그렇죠. 받고, 예.
헤인즈 선수는 바로 뜰지 알고 본인이 점프를 떴지만 아스카 선수가 드리블을 치면서 한 타임 죽였다 쐈기 때문에 파울까지 얻어냈고 추가 자유투까지 얻어내는 아스카 선수입니다.
어. 어. 예. 그렇죠. 어느덧 이제 아스카도 열 점째, 양팀 통틀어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추가 자유투는 실패. 아, 그러나 지금 휘슬을 울렸어요.
또, 제, 또 아스카 선수가 이렇게 좋은 활약을 계속 해준다면 켈리 선수가 복귀하고 아스카 선수가 또 다른 팀에 또 대체 용병으로 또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또 주어지겠어요.
Violation인가요? 예. 어, 어. 예. 참 한 얼굴을 참 오래 보는 경우가 많아요, 올 시즌에.
네, 왜냐면 브레이클리 선수 때문에 굉장히 골머리를 앓는 팀들이 많기 때문에 그 팀에서 또 아스카에게 군침을 흘릴 수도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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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우. 정직한 건가요, 지금? <laughs>
아스카 선수는 굉장히 열정적인 성격을 가진 것 같아요.
네. 예. 자, 결국 추가 자유투는 들어가지 않으면서 삼십사 대 이십칠. 바셋 길었어요. 리바운드 강상재. 높게 줬어요. 박찬희. 이번에도 아스카를 택했고 빼줬습니다. 박찬희 던집니다. 외곽 석점 실패. 리바운드 다툼. 강상재 골밑에서 두 점입니다.
그래도 박찬희 선수가 슛이 안 들어갔을 때 저렇게 강상재 선수가 리바운드를 잡아줬기 때문에 박찬희 선수가 또 고마운 마음에 다음 찬스에 좀 더 편안하게 슛을 또 시도할 수 있겠죠.
예. <laughs> 네.
정말 귀중한 리바운드와 득점을 강상재 선수가 만들어주면서 이제 다섯 점 차. 자, 이 쿼터는 중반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김동욱 정면에 멈춰섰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성공.
어, 오늘 오리온에서는 김동욱 선수가 가장 뜨거운 슛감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여덟 점, 허일영과 같이 여덟 점으로 팀 내 가장 많은 득점 김동욱입니다.
이 쿼터의 전자랜드가 또 굉장히 좋은 모습은 지금 헤인즈 선수에게 볼이 투입되는 걸 아주 잘 차단하고 있겠습니다.
어, 자, 빅터가 멀리서 던져봤어요. 리바운드 아스카, 휘슬 울리지 않았고 이 볼을 차지한 선수는 에런 헤인즈. 자, 공이 흘렀는데요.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자, 그 전에 파울.
자, 지금도 헤인즈 선수가 오랜만에 경기에 복귀했기 때문에 경기의 감이 좀 떨어진 모습이고요.
예, 그렇죠. 예, 살짝 볼이 좀 튀었고요.
자, 네, 지금도 빅터 선수가 또 영리했던 거는 헤인즈 선수가 왼쪽을 좋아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살짝 몰면서 헤인즈 선수가 좀 오른손에 약한 모습을 잘 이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어, 예,
그러니까 빅터 선수가 신장은 작지만 저렇게 좀 영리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케이비엘 리그에서 계속 얼굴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자, 이제 헤인즈 선수를 일단은 좀 벤치로 불러드리고 있는 추일승 감독이에요. 좀 괜찮냐고 물어봤는데 얼굴 표정은 밝아요.
네, 얼굴은 밝지만 굉장히 숨이 찬 모습이죠.
예.
오랜만에 경기에 뛰었기 때문에 굉장히 숨이 찬 모습이네요.
네. 자, 대신 투입된 장재석의 골 밑에서 아, 버텨내지 못합니다. 박찬희의 스피드, 그리고 아이반의 왼손 들어갑니다. 아스카.
네, 아스카 선수가 조금 투박해 보이지만 굉장히 확률 높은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네요.
예. 어, 그러니까요. 예.
잘 달려주고요, 일단.
예. 정면에 허일영 받자마자 던집니다. 높은 포물선 실패. 자, 흘러나오는 볼을 아스카가 건져냅니다. 아, 패스가 살짝 읽혔습니다. 빼앗겼어요. 바셋 밖으로 빼줬지만 이번엔 빅터가 가로챕니다. 김동욱이 기다리고 있고요. 빅터가 올라가면서 두 점 성공. 다시 석점차. 자, 일단은 예 올라 예.
네, 지금 빅터 선수가 이제 레이업을 오르면서 무릎으로 이제 김동욱 선수를 좀 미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제 심판은 진행 과정이라고 이제 허용을 하는 그런 모습이네요.
어. 어. 예. 자, 이렇게 삼 분 사십여 초가 남아있는 이 쿼터의 석점차까지 따라 붙고 있는 전자랜드입니다. 다시 가로채기 박찬희. 일단 허일영의 몸에 맞고 나갔습니다. 자, 이 패스를 빅터가 끊었고, 자, 본인이 한참을 가서 어, 약간 예.
아, 팔꿈치로 밀었군요. 네. 빅터 선수의 공격자 파울이 나와도 네, 할 말이 좀 없을 그런 상황이었네요.
음. 어, 예. 자, 오늘 사 득점째입니다. 하지만 높이에서 많은 보탬을 해주고 있는 빅터. 다시 박찬희가 높게 올려봤는데요. 아, 리바운드 다툼. 장재석이 따내면서 빼줍니다.
김동욱 오른쪽에서 달려 들어가고 있는 최진수가 다시 밖으로 빼줍니다. 이제 삼 분여가 남았고 다시 최진수를 택합니다. 골밑 아 그대로 흘러나가면서 전자랜드 볼입니다.
네, 최진수 선수는 정영삼 선수와 mismatch만 생각하고 돌파를 했는데 그 뒤에 아스카 선수가 아주 help 수비를 잘해줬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좀 생각하고 있던 길목이 바로 좀 차단당한 것 같아요.
정영삼 선수 한 명 제끼고 좋아했는데 아스카 선수가 나타나죠.
예. <laughs> 예.
네.
그리고 볼이 흘러나갑니다.
네, 본인은 볼을 놓치고 파울을 유도하기 위해서 액션을 썼는데 전혀 통하지가 않았네요.
예. 예.
박지영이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석점 두 개. 골 밑에 아스카 다시 한번 조금은 투박하게 아 이번에 실패. 정재홍. 자, 지금은 국내 선수들로만 경기를 펼치고 있는 오리온인데 김동욱의 석점은 불발. 정영삼이 건져냅니다. 빅터가 받아냈어요.
또 오늘 양팀 선수들이 굉장히 재밌게 또 경기를 펼치고요.
예.
아주 몸싸움도 열심히 해주고 잘 달려주고 농구의 묘미를 마음껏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예. 다시 아스카 잘 봐줬는데 정영삼 한 걸음 앞에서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자, 오늘 정영삼의 첫 득점 이렇게 한 점 차로 따라붙고 있는 인천 전자랜드입니다. 자, 일단 참 어떤 좀 어수선한 가운데 일, 어, 따라붙고 있는 어, 전자랜드인데, 자, 그리고 지금 예, 또 저희 또 반가운 <laughs> 얼굴들이 찾아오셨어요.
네, 저희 메, 네, 메이저리그 중계 좀 해야겠어요.
야, 네. <laughs> 오늘 자 고양 실내체육관에 아, 손건영 해설위원과 김영준 해설위원이 찾아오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어쩐 일이세요?
어, 저는 고향 시민이거든요.
네. <laughs> 네.
네. 자주는 못 오지만 네, 티비 중계로는 빼놓지 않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오리온 응원하러 왔습니다.
네. 아. 어, 그렇군요. 오늘 저희 메이저리그의 또 대표 또 해설위원이신 김영준 위원이 함께 해주셨고 또 아, 겨울철에도 바쁘신 분인데 <laughs> 네, 손건영 위원입니다.
그렇죠. 네.
네, 저도 자랑스러운 고향 시민으로서 에, 에, 오리온스 응원하러 왔고요.
아, 다들 고향 분이시군요.
네.
에, 그리고 제가 원래 스포츠 중계 데뷔를 레이커스 경기 중계로 데뷔를 했기 때문에 에, 또 농구를 원래 또 정말 사랑하는
아, 엔비에이를 예. 그렇죠. 예.
또 저희 손건영 위원하면 또 이 해설계의 멀티죠.
사람으로서 응원했습니다.
멀티플레이어죠.
그렇죠.
많은 종목에서 또 해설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네.
예. 그러니까요. 예, 엔비에이부터 예.
한국 프로농구의 해설계 아이돌 김일두 형.
<laughs> 이거 너무 무리수 같으신데 아이돌은 아니에요, 이 외모가.
아, 죄송합니다.
큰일 날 소리 하고 계시네요.
<laughs> 네.
밤톨 그럼.
<laughs> 아, 요즘에 좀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하거든요. 김영준 위원 같은 경우.
어, 네, 저는 글 열심히 쓰고 있고요.
예. 예.
에, 오리온이 작년에도 이 극적으로 우승을 했기 때문에 또 한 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야.
뭐 헤인즈 선수도 돌아왔고 이승현 선수도 정순주 아나운서가 괜찮다고 했으니까 이제부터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 예, 싶네요.
네. 음, 예. 네. 어, 같이 메이저리그 중계하는 기분이에요, 지금.
그러니까요.
<laughs>
네. 전혀 어색하지가 않네요. 저는 그럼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손건영 위원께서도 사실 고양체육관에 좀 몇 차례 오지 않으셨나요?
네. 네, 집이 가까우니까 아 여기는 이제 틈나는 대로 들리는데 요즘 또 엔에프엘 중계까지 하고 있어서 시간이 없어서 오랜만에 왔는데 어, 막 여기만 오면은 피가 끓어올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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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코트로 지금.
정말 재밌습니다. 네, 나가면은 키 차이가 많이 나서. <laughs>
<laughs> 아, 이렇게 두 분이 또 약속하고 오신 거예요? 나란히 오셔가지고. 예.
네, 오랜만에 저 새해 들어서 김영준 의원 아직 한 번 못 만나고 그래서 아, 같은 동네 사람으로 여기서 한번 뭉치자 해가지고 왔습니다.
어, 그러셨군요.
네.
아, 김. 예, 내친 김에 이제 이 쿼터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함께 하시죠.
네.
이 분 십삼 초.
아, 네,
네.
괜찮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예.
네.
자, 이렇게 되면서 정말 어, 저는 처음인 것 같아요. 이 사 인 중계는.
저도 처음이고요.
예.
또 근데 좀 아쉬운 거는 남자 넷이 앉아 있으니까
<laughs>
네.
예.
굉장히 그림이 별로네요.
아유.
아니 저도 정순주 아나운서 옆에 있다고 그러고 왔는데 이게 아니네요.
아, 그래도
네.
네.
손건영 위원님은 뭐니 뭐니 해도 장예인 아나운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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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장애인 좋습니다. 네.
네.
대세예요.
<laughs>
아, 요즘에 박신영 아나운서가 이제 먹방은 그만하겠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없어지는 겁니까?
어, 없어질 것 같아요. 사실 너무 많이 먹었어요.
아, 하긴.
이제 저희가 흔히 하는 얘기 있죠.
네.
이제 배가 부른 거죠.
아,
네.
<laughs>
사실은 저하고 동지거든요.
야.
다이어트 동지.
네.
아,
예, 그래서 안 됐더라고요.
<laughs>
제가 김영준 위원 솔직히 실물로 처음 뵀는데 다이어트 전혀 안 하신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예전 모습을 못 보셔서 그렇습니다.
아, 네.
<laughs>
자, 근데 오리온은 보니까요.
네.
어, 김일대 해설위원도 아까 계속 얘기를 말씀 많이 하시던데 미스매치를 이용한 플레이가 많은데 특히 그 <laughs> 김동욱이라든지 허일영 이 장신 슈터들이 장신이기 때문에 상대하고 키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전자랜드에서 박찬희가 포인트 가드는 최고로 장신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좀 포인트 가드 리딩도 하고 패스하고 뭐 하는 것도 좋지만 돌파도 좋지만 박찬희가 post up 하는 건 어떨까 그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 왜냐하면 박찬희 선수를 매치업하고 있는 선수가 바셋 선수기 때문에 네, 안 나왔을 땐 충분히 가능하죠.
어 아니 바셋 안 나왔을 때. 네. 그죠? 한국 선수끼리는 그죠?
정재용 선수가, 네, 정재용 선수가 있으면 충분하지만 지금은 바셋 선수가 맡고 있기 때문에 post up은 좀 힘들고요.
네. 네.
아, 이렇게 손근영 위원께도
네.
아, 대단하네요.
지금 농구까지 지금 들어오셨는데 김영준 위원께서는 어떻게 좀 예.
네. 아, 저는 사실은 이 농구에 대한 지식이 짧기 때문에 이런 그 아닙니다.
네. 에이, 늘 겸손하십니다. 네.
이렇게 수준 높은 질문은 못 하고요.
네.
어, 저도 이제 김일두 위원님께 질문이 하나 있어요.
아, 네.
아, 네.
에, 오리온이 올해도 우승을 하려면 뭐가 제일 시급한 과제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네. 오리온이 우승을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좋은 선수들을 구성하고는 있지만 때에 따라 좀 선수들이 기복이 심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아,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만 잘 다듬는다면 올해도 여전히 무서운 모습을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자, 지금도 치열한 볼 다툼 끝에 지금 아스카의 득점 동점이 됐어요.
네.
아, 두 분이 함께 하시게 되면서 아, 경기는 더욱더 치열해지고 있어요.
네.
자, 참 어쨌든 이 손근영 위원의 박찬희 질문 그리고 김영준 위원의 우승을 위한 질문까지.
네.
자, 김동욱이 한 손으로 던져봤는데 들어가진 않았는데 자, 어렵게 아,
아, 박찬희 선수 아쉬워하면서 식빵 찾았어요.
아유.
<laughs>
<laughs>
아, 그걸 또 캐치하시네요.
네, 참 네, 여러 가지 잘 보시거든요.
네.
네.
식빵 많이 나오죠, 선수들 경기할 때.
야.
아, 저는 그러면 기록을 좀 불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laughs>
에, 사실 김용준 위원께서는 이게 야구장에도 많이 가시고 야구 중계를 많이 해주셨는데 이렇게 농구장에 오시니까 좀 어떠세요?
아, 제가 사실은 어, 이 허동택 트리오를 예전에 엄청나게 좋아했어서 제가 또 기아 엔터프라이즈를 정말 좋아했거든요.
예. 야. 예. 야, 그러면 농구에 대한 지식이 얕으신 게 절대 아닌데.
예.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때 이후로 마음을 둘 팀을 못 찾다가 제가 오리온에 정착을 했습니다.
네. 야.
네.
아. 그러면 농구는 오리온.
그래, 그래도 이렇게 위원님들이 이렇게 본인의 연고지 팀을 응원하러 오시는 게 또 굉장히 보기 좋고 저도 또 농구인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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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또 이제 백만 고양시기 때문에. <laughs> 네.
<laughs>
야, 빼앗겼어요.
근데 고양 오리온이 좀 아쉬운 게 바셋의 스피드가 좋긴 한데 너무 혼자예요.
예.
맞습니다.
야.
네.
Pick and roll 같은 거는 좀 많이 섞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플레이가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 지금은 김동욱 선수의 석점이 들어가니까 김영준 위원이 주먹을 불끈 쥐셨어요.
네.
저는 저한테 때리시는 줄 알고. 네.
<laughs> 자, 일단 참 치열한 에, 접전 끝에 석점으로 조금은 에, 숨통을 트이고 있는 오리온인데 자, 작전 타임이 찾아왔습니다.
자, 제가 김용준 위원님한테 질문 하나 드릴게요.
야, 사실 메이저리그 광팬입니다.
네, 제가 메이저리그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자, 이제 보스턴의 빅파피가 은퇴를 했잖아요.
누구요?
보스턴의 이제 보스턴의 데이비드 오티즈가 은퇴를 했잖아요.
빅파피.
그럼 이제 그 지명 타자의 자리를 또 어떤 선수가 메꿔줄 수 있을까요?
아, 네. 그 오티스가 은퇴하고 지금 보스턴에는 이제 헨리 라미레스가 있고 파블로 산도발도 있기 때문에 또 산도발이 무게가 많이 나가거든요.
네. 그렇죠. 산도발 선수 또 지난 시즌 어깨 수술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굉장히 지난 시즌 뭐 그 트래비스 쇼한테 밀려서 또 트레이드 대상으로 많이 떠올랐기 때문에 네.
와. 아니 정말 많이 하시네요.
제가 봤을 때는 올 시즌에 산도발 선수가 또 굉장히 중요한 위치인 것 같아요.
아니 이러다가 그 내년 올 시즌에 해설하러 들어오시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아, 안 그래도 저는 메이저리그에 한번 객원으로라도 한번 가보는 게 소원입니다.
아니 어제 투나잇 탄이라고 만났는데 펜웨이파크 직관을 한 사람이에요.
네.
아, 그럼요.
어?
네.
와.
김일두 위원이 어, 야구 정말 많이 알더라고요.
아 이거는 저하고 선배하고 막아야겠어요.
네. 네. 네.
메이저리그 못 들어오게.
아, 근데 그리고 저 케이비엘의 아이돌이 이게 또 좋아요.
네.
<laughs>
어우, 정말 달변이에요, 달변.
아, 이게 근데 위원님들이 연세가 좀 있으셔서 제가 또 아이돌로 이렇게 분류가 되니까
네. 네.
네.
굉장히 영감스럽네요.
아, 근데 정말 잘해요, 우리 김일두 위원.
아이돌 하세요. 네, 그리고 <laughs>
대단하십니다. 네.
네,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고 있어요.
<laughs>
네.
네.
어쨌든 이 두 분이 오늘 오셨으니까 시즌 중에 김일두 위원도 한번 스튜디오를 한번 초대해보는 건 어떨까요? 어, <laughs> 별로 표정이 안 좋네요.
네, 그렇죠.
뭐, 아니, 최희섭이랑도 했는데 뭐, 뭐.
아닙니다. 좋습니다. 네, 네.
김일두 위원도 하면 되죠, 뭐.
네.
등치 큰 건 비슷한데 뭐.
아, 아마 최희섭 위원과 제가 같이 앉으면
네.
네.
스튜디오가 굉장히 좁을 것 같아요.
네.
키는 키는 누가 더 크신가요?
아, 똑같아.
네, 백구십육인데
백구십육. 어,
어.
네.
네, 몸무게도 비슷하고.
똑같아, 똑같아. 예.
네.
네.
케이대 나오고 똑같아. 여러 가지로
네.
아, 네, 어, 그러네요.
또 겹치는
어.
네.
게 많아요. 예.
말투만 좀 다르네요.
네, 또 크리스 브라이언트가 키가 백구십육이거든요.
그렇죠.
아, 시카고 컵스의 크리스
야,
네, 네 맞아요.
육 피트
브라이언트.
네.
네.
오 인치. 예. 예.
아유, 너무 좋은 소리를 많이 해주시는 것 같은데 <laughs> 오늘 생일이신가요?
아우, 전 크리스 브라이언트랑 키가 같이 그냥 같, 똑같은지 몰랐어요.
네.
<laughs> 자, 이제 전반전 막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두 팀인데 정영삼이 오픈 찬스에서 실패. 자, 급하게 던져봤습니다만 이렇게 양 팀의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자, 사십일 대 삼십팔. 일단은 아, 김형준 위원과 손건영 위원께서 응원하는 연고팀 고양 오리온이 앞선 상태로 마무리가 됐네요.
네. 자, 저희는 이제 빨리 물러나겠습니다. 해프타임 쇼는 정순재 아나운서를 기다리고 있지. 우리가 마이크를 계속 잡으면 시청률 떨어집니다.
네. <laughs> 맞아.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 해주세요.
네, 저희는 경기 끝나자마자 술 먹으러 가고 술 먹으러 가기로 되어 있어가지고요.
<laughs> 네.
네, 열심히 응원하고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전반전 손건영 해설위원과 김형준 위원과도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하프타임에 돌아오겠습니다.